내 신앙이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행동으로 안 나오니까 아, 나 왜 이러고 있지? 약간.
회개를 하지만 계속해서 나쁘게 사는 사람들보다는 그 사람이 아니지만 착하게 사는 사람이 더 좋거든요.
회원도 진짜 짜치는 사람들이 있고 <laughs> 비회원도 진짜 훌륭한 사람들이 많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믿음 더하기에 오신 여러분들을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오늘도 저희 어김없이 후라이데이로 돌아왔습니다. 박수 한번 칠까요? 네, 오늘은 저희가 또 굉장히 스페셜한 그런 게스트를 저희가 모셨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흥에 사는 이채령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부평구에 사는 일신동 불주먹 이유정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믿음 더하기 호스트 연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개인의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주제는 나와 다른 사람들의 신앙의 상대성 그리고 괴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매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이제 선교사로 봉사하고 이제 돌아온 지 일 년이 딱 됐어요. 최근에. 제 신앙에 대해 생각해봤을 때 사실 저는 선교사 가기 전이 좀 이렇게 엄청 특출나진 않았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지금도 특출난 <laughs> 편은 아니긴 한데요. 사실 선교사로 봉사를 했을 때 그때 정점을 찍었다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올라가는 방법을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신앙을 좀 키우는 방법. 지금도 발전하고 있는 중이다, 커가고 있는 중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마 앞으로도 더 커질 걸 기대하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신앙을 가지고 있을 때랑 신앙이 없을 때 제 스스로의 삶을 비교해봤을 때 신앙이 있었을 때가 좀 더 행복을 잘 느꼈던 것 같거든요.
자매님은 어때요? 아, 자매님은 이제 귀환하신 지 삼 개월 됐네요.
전 삼 개월 됐습니다.
완전.
<laughs> 백 일도 안 돼서.
그래서 아직은 좀 약간 그 선교사의 영이 <laughs> 남아있는 자매님 얘기를 좀 나눠 주실 수 있어요?
약간 선교 봉사를 했을 때 집에 오잖아요. 저희 집 대문을 열 때 이렇게 바로 천국에 갈 것 같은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어, 왠지 이제 모든 게 다 끝났고 나는 모든 신앙을 다 했다, <laughs> 행사했다
아...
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그 문이 뭔가 천국으로 향하는 게 아니라 이제 천국에서 지상으로 내려오는 그런 문이었다.
뭐 현실의 문이었던 거예요.
어, 현실, 현실을 딱 마주하는 그런 순간이었구나.
<laughs> 현실을 열고 들어온 거였어요.
신앙이 더 키울 수 있었던 이유는 봉사를 할 때는 당연히 나보다는 다른 사람들 신경을 쓰잖아요. 그래서 나를 신경 쓰지 않으니까 나의 부족한 것들 이런 게 이렇게 잘 보이지 않았어요.
음.
그래서 다른 사람들만 신경 쓰고 기도하고 사는 게 그래서 너무 행복했거든요. 근데 이제 집으로 왔는데 이제는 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치.
내가 나를 위해서 뭔가 공부를 해야 되고 뭔가를 해야 되고 그래서 나, 계속 나만 신경을 쓰니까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laughs> 어.
어...
오. 어, 답답하다는 건 되게 흥미롭다.
어떤 부분에서 되게 답답함을 느끼셨어요?
왜냐면 이제 나는 부족한데 다른 사람들의 어떤 부족한 것들을 채워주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동안 이제는 나의 부족한 거를 내가 채우려고 하니까 이게 조급해지는 거예요.
아.
아.
왜 나는 계속 이러지? 이러면서.
무슨 느낌인지 너무 알아요. 아, 너무 알아요. 왜냐면은 사실 채령이랑 저는 같이 봉사를 했어요. 같은 시기에 이제 비슷한 지역에서 봉사를 해서 선교사업을 하면서 되게 자주 만났었는데, 저는 이제 딱 집에 오고 나서 와 진짜 자유다 이러고 <laughs> 침대에 누웠을 때가 처음 <laughs> 생각나거든요. 저 진짜 첫날부터 늦잠 잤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채령이가 이야기하는 이 말이 사실 신앙의 정도가 있는 건 아니지만 뭔가 복음에 대한 지식이나 저희가 이제 가르치고 또 알려드릴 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보통은 많잖아요. 경전 지식이라든지 복음 원리라든지 이런 것들 저희가 좀 더 잘 아니까 다른 사람들 도와주는데, 이제 저는 예, 돌아오고 나서 제가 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제가 뭘 더 배워야 되고 이런 생활로 실천하는 거를 제 스스로가 또 해야 되니까 이게 좀 답답해진다는 말이 제 몸인데 제 뜻대로 안 움직여서 내 신앙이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이게 행동으로 안 나오니까 막 가끔가다 돌이켜보면 아, 나 왜 이러고 있지? 약간 나 이렇게까지 부족한 사람이었나? 나 이렇게까지 몰랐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말인지 너무 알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좀 약간 반대였어요. 자매님들이랑 조금 반대였던 케이스였는데, 저는 제 선교 사업 할 때 다른 사람에게 포커스를 맞추는 거잖아요, 사실은. 근데 저는 제 자신한테 포커스가 너무 맞춰져 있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선교사로 봉사를 하고 다른 사람들을 돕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배우고 받아들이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준비가 돼야 된다는 생각이 너무 강했거든요. 음, 그래서 레슨을 준비를 한다거나 이제 가르치는 그런 시간을 미리 준비를 할 때 내가 이 원리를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그리고 내가 이거를 내 몸으로 완전하게 흡수를 하지 않은 상태면은 내가 가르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음.
내가 이거를 스스로 제대로 실천하고 있지 않은데 다른 사람한테 내가 이거를 실천하라고 얘기하는 게 좀 되게 약간 부끄럽다?
딜레마죠.
어어어어어. 그래서 저는 선교사업 때 되게 마냥 행복하지는 않았어요. 왜냐면은 내 자신의 부족함이 너무나도 밑바닥이 보였었거든. 내, 나의 그 밑바닥을 마주하는 게 되게 힘들었고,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이 저한테는 약간 선교사, 선교 봉사였거든요.
음, 예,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그 신앙에 대해 생각했을 때 어쨌든 신앙이 믿는 마음 그리고 믿는 대로 행하는 거잖아요.
네.
선교사로 이제 봉사하고 돌아온 사람들이나 아니면 이제 같이 또래로 청년 독신으로 이제 생활하고 있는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약간 그런 굴곡들이 있더라고요. 네, 이 언제나 한창 또 올라왔다가 또 언제 한창 좀 번아웃이 온다든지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막 내려가고 이런 굴곡들이 있는데, 사실 저는 제 신앙이 분명 내려간 적이 있거든요. <laughs> 분명 있는데 이게 지금 올라가고 있다고 생각해서 그러는지 그 굴곡진 아래를 찍은 그것도 되게 진짜 계획 안에서 굴러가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가끔 있어요. 이때 내가 이 아래를 경험해봐서 지금 행복을 느끼는 거라고 좀 잘 생각할 수 있는 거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우리가 삶을 살면서 마냥 고점에만 머무를 수는 없잖아요. 분명히 우리가 중간도 찍고 그리고 분명히 우리가 낮은 그런 지점도 찍는데 그러한 것들이 어떠한 원인과 결과에 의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그런 기묘한 그런 계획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그런 파도를 타고 있구나 라는 그런 느낌을 저도 최근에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예. 그래서 참 굉장히 어린 나이에 그런 것들을 <laughs> 깨달은 거 보니까 저보다 훌륭하신 것 같네요. <laughs> 근데 저희가 이제 좀 약간 오프닝의 느낌으로 각자의 그런 신앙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좀 해봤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만 들어도 이 사람이 지금 신앙의 어느 지점에 와 있는지 어느 정도는 파악이 되거든요. 아, 저 사람 나보다 낫구나, 저 사람 나보다 높구나, 이게 아니라 그냥 아, 이 사람은 지금 이러한 단계를 거치고 있구나, 이 사람은 이러한 단계를 거치고 있구나라는 게 어느 정도 느껴지는데, 왜냐면은 같이 그 선교사로 봉사를 할 때도 우리가 둘씩 짝지어 다니잖아요.
네.
둘씩 짝지어 다닐 때 한 명의 복음에 대한 지식 또는 복음에 대한 그런 신앙이 다른 사람보다 높을 때도 있어요. 네. 근데 또 반대로 낮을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괴리를 느꼈던 경험이 있으세요? 봉사하면서?
있, 있긴 했던 것 같아요.
혹시 기억나는 특별한 그런 게 있어요?
보통 선교사들이 열 시 반에 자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열 시 반에 대화하는 걸 너무 좋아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동반자한테 항상 말을 걸었어요. 이렇게 딱 누우면 편안하게 얘기를 하면서 그때 구원의 계획 같은 걸 엄청 얘기했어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근데 여기서 구원의 계획이란? <laughs>
<laughs> 잠깐, 막간, 막간 구원의 계획이란?
구원의 계획은 우리가 인간으로서 이 지상에 왔잖아요. 지상에서의 생활이 끝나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돌아가는 것이 구원의 계획인데 이게 사실 교리가 되게 복잡해요. 풀리지 않는 것도 너무 많아서 이걸로 이제 동반자랑 얘기를 하면 아 막 새벽까지 <laughs> 얘기를 할 때도 있고 그런 이제 딥한 교리인데 이게 동반자가 계속 바뀌잖아요. 근데 이게 대화가 오랫동안 되는 동반자도 있고 그렇지 않았던 동반자도 있어요.
진짜 그럴 것 같아.
네. 근데 이거는 뭐 국적, 나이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뭔가 나랑 그런 깊은 영적인 대화를 잘 통했던 동반자를 만났을 때 유난히 행복했었거든요. 그럴 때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저도 약간 좀 특별한 경험이 있기는 한데, 그때 봉사를 할 때는 어떤 한 동반자가 있었어요. 한국 분이셨거든요. 저보다 한 세네 살 어린 네, 자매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그 자매님이 다른 동반자들이랑 있었을 때 그 다른 동반자들이 좀 유난히 힘들어하는 동반자였어요.
음.
음, 근데 그 자매님이 이제 나랑 같이 동반자가 됐을 때 근데 이제 경험을 해보니까 어느 정도 알겠는 거야. 왜냐면은 이 자매님이 선교사 봉사를 나왔을 때 이제 경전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지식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이제 선교 봉사를 나와가지고 정말 그냥 순수하게 신앙 하나만으로 이제 봉사를 하러 나온 거지.
대단하다.
음, 음, 근데 그것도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교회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그런 친구들을 가르칠 때 이거를 내가 너무 하드 캐리 해야 된다라는 점이 나는 그게 되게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그리고 같이 동반자 공부를 할 때도 뭔가 약간 티키타카가 돼야 되잖아. 아까 자매님이 구원의 계획에 대해서 이제 딥한 그런 토론이 되고 그래야 되는데 이 자매님이랑은 티키타카가 안 되고 내가 오히려 약간 자매님을 가르치는 그런 입장이 된 거지. 그래서 뭔가 약간 이런 것들을 내가 계속해서 하드 캐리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나는 너무 힘들었던 거죠. 근데 그러한 것들을 경험을 하고 나서 그 기간 동안 나는 그런 교리적으로 결핍을 느꼈지만, 근데 저는 그 시간이 되게 감사했던 게 뭐냐면은 제가 그 기간 동안 몸이 너무너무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이 자매님이 요리를 기가 막히게 하는 거야.
어, 그래요?
그리고 자매님이 너무나도 순수하셨고 너무나도 착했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하자라고 하는 거 보면 네 좋아요 자매님 하면서 그냥 무조건 따라오는 거예요.
오.
근데 웃긴 거는 내가 주니어였거든.
어, 그래요?
내가 후임 선교사고 그 자매님이 선임 선교사였거든. <laughs> 그래서 되게 흥미로웠지만 또 힘들기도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러한 괴리가 있었고 그러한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또 다른 부분에 있어서 정말 많이 축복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그런 기간이었어요.
저는 사실 괴리라기보다는 진짜 개인적인 차이가 존재한다? 신앙에. 그걸 느꼈던 게 엠티씨라고 이제 선교사 훈련원이 있잖아요. 그때 같이 생활했던 자매님이 있는데 사실 둘이서 엄청 의지를 많이 했어요. 그 언니가 아 진짜 나는 경전 지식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 막 네가 경전 지식이 많아서 너무 부럽다라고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언니가 가지고 있었던 순수한 간증이 너무 부러웠거든요. 이게 네, 야, 진짜 그런 경험인 거예요.
나랑 똑같아. 이게 내, 내 논리로 납득이 안 되면은 되게 믿기 힘든 스타일이거든요.
응. 네.
근데 그 동반자가 진짜 그냥 너무 뜬구름 얘기를 하는데 다 믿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난, 나는 그게 되게 부러웠던 케이스였던 거죠. 응.
저는 어쨌든 나름 세미나리를 되게 열심히 했었고 그러고 이런 경전 공부를 하는 거를 되게 좋아했어요. 이거 하면 몇 절, 이거 하면 몇 절 이렇게 나온 약간 암기식의 <laughs> 신앙생활을 했었는데 사실 그 제 동반자였던 그 언니가 가지고 있던 거는 자기의 어떤 진짜 그런 영적인 경험으로 인한 간증이 있는 거예요. 진짜 모든 원리를 진짜 다 외우고 있듯이 알지는 못해도 자기가 느꼈던 그런 따뜻한 느낌이나 확신에 찬 그런 느낌을 가지고 이제 간증을 가지게 된 거예요. 서로가 간, 신앙을 어떻게 키워가는지도 되게 다르고 어디에 포커스를 맞추고 이제 신앙을 키워가냐, 신앙에 대한 개인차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들었던 게 그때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엘마서 신앙의 씨앗이라는 그 시퀀스가 나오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신앙의 씨앗을 심는 방법이 그 자매님이랑은 달랐던 거지.
음.
음, 나는 경전을 문자를 읽는 게 나한테는 신앙의 씨앗을 심는 거였고, 그 자매님한테는 어떤 영적인 경험이 그 자매님한테는 그 신앙의 씨앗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뭔가 제가 좀 어, 힘들었을 때, 좀 어려운 시간들을 거쳐가고 있었을 때 저는 경전구절이나 제가 좋아하는 연차대의 말씀이 저를 극복하게 해줬거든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뭔가 기도를 했을 때 얻는 그런 평안한 느낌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으로부터 전해들은 그런 위로의 말이라든지 이런 게 약간 신앙에 도움이 되는 그런 경우들이 다 달랐던 것 같아요.
자매님 어때요? 삼 개월밖에 안 됐잖아요, 지금.
네. <laughs>
신앙의 씨앗을 아직도 심고 계시나요?
삼 개월밖에 안 됐지만 저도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어디 한번 들려주시겠어요?
삼 개월이 아니라 한 일 년 된 것 같은 기분인데 다양한 일이 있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뭔가 나를 계속 생각하니까 나의 부족함이 많이 보였고 그래서 좀 답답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신앙이 약해지지는 않았거든요.
체감상으로. 음. 음.
왜냐하면 신앙이 아까 전에 믿는 거라고 하셨는데 내가 잘하지 못하는 게 신앙이 약해졌다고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치, 그치. 응. 믿는 거랑 내가 이 복음을 적용시키는 거랑 완전 별개거든요.
맞아요.
음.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어떠한 부족한 거를 채우기 위해서 기도를 하는 것도 열심히 하지만 내가 부족하다고 느낄 때는 사실 기도를 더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나니까. <laughs> 네, 나는 소중하니까.
나는 소중하니까.
그래서 더 많은 기도를 하고 더 많은 회개를 하면서 오히려 신앙이 더 커지고 있다고 느꼈어요.
그런 경험 없어요? 선교사 봉사할 때는 엄청 충실하게 봉사했던 애가 귀환하고 나서 갑자기 사라졌어. <laughs> 교회 안 나오는 친구들 있어요?
어... 있어요.
저 되게 많거든요.
자매님이 저희 첫째 언니랑 또래시잖아요. 첫...
같이 봉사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언니랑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되게 예전에는 잘 나왔는데 지금은 뭔가 상황이 안 좋아져서 뭐 개인적으로 힘들어서 뭐 발걸음을 좀 멈췄다더라 이런 얘기들을 이제 종종 들어요. 사실 그런 걸 보면서 신앙의 up down이 사실 다운도 언제 끝날지 모르고 up도 언제 끝날지 몰라요. 그리고 사실 내려갔던 친구가 선교사업을 갔다 오니까 자신의 어떤 계기로 이제 또 올라와 있고 이런 친구들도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다른 사람들의 신앙을 제가 이제 판단할 수는 없지만 분명히 그 사람들의 인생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되게 다이나믹하고 또 그들의 신앙도 다이나믹한지라 제가 어느 친구의 신앙을 보고 따라가는지도 되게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뭐 신앙이 조금 내려가 있는 친구들은 제가 영향을 줘서 뭔가 연락을 해본다든지 대화를 해본다든지 이런 것도 좋지만 제 신앙을 키우는 데 있어서 저보다 조금 더 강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친구를 두는 게 저한테는 되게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종교교육원을 귀환을 하고 나서 다니고 있는데 신앙을 함께 유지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이제 모이잖아요.
음.
복음에 대해서 좀 더 배우고자 하고.
저도 이제 신앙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계속 봉사를 하는 거였어요. name tag는 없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선교사처럼 봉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더라고요. 끊임없이 뭔가를 다른 사람들에게 신경을 쓰려고 하고 성전에서 봉사를 한다거나 하고 있는 일이 어떠한 봉사 쪽이라던가 이러한 경험들이 많이 있으면 내가 충분히 약간 선교사처럼 웃을 수 있고 선교사의 그런 마음가짐으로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근데 맞아요. 그렇게 선교사 봉사를 하고 나서 연기처럼 사라지는 우리 친구들 뭐 어떤 계기가 되었던지 와는 상관없이 교회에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는 사실은 그냥 슬픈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저는 그 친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그런 믿음을 졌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음, 음,
음.
예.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믿는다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자기 삶에 적용시키는 거는 완전 별개 문제예요.
맞아요.
음.
예. 교회에 나오고 있지 않을 수 있지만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런 신앙이 정말 굳건한
그쵸.
음, 음,
그럴 수도 있는 거고, 또 저처럼 교회는 열심히 나오는데 막 마음속에서는 막 온갖 파도가 치고 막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쵸.
그래서 진짜 누군가가 교회에 나오지 않는다라고 해서 그 사람이 왜 교회에 나오지 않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음.
음, 궁금할 필요도 없고, 아, 뭔가 사연이 있나 보다 라고 생각하는 거고, 그
음,
음.
사연을 그냥 사연 그대로 받아주고,
음,
음.
그리고 언젠간 그 친구들이 돌아온다라고 하면은 정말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음.
음.
저는 그런 교회 문화가 형성되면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저도 되게 공감하는데
맞-
네.
그 결국에는 교회를 나가라, 뭐 경전을 읽어라, 기도를 해라, 이게 복음대로 살게끔 도와주는 어떤 수단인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영을 내가 갖고 있으면 착하게 살게 되겠죠. 저는 개인적인 생각인데 교회를 꾸준히 나가고 모임에 다 참석하지만 나쁘게 사는 사람도 있잖아요.
맞아요.
회개를 하지만 계속해서 나쁘게 사는 사람들보다는 <laughs> 교회 사람이 아니지만 착하게 사는 사람이 더 좋거든요.
음.
<laughs> 저는 약간 그런 쪽이에요.
아, 맞아요.
음,
저도 제가 결혼을 한 지 한 십삼 년 차인데 저희 남편을 보면서 항상 느끼는 게
왜요? 왜요?
회원이나 비회원이나 다르지 않다. <laughs>
<laughs>
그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차이는 뭐냐면은 그냥 단지 구원의 계획에 대한 지식이 있다 없다일 뿐이지.
음,
음, 구원의 계획에 대한 지식, 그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지식이 있다 일 뿐이지
음, 음, 음.
음,
회원이나 <laughs> 비회원이나 다르지 않다.
네.
어, 회원도 진짜 짜치는 사람들이 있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비회원도 진짜 훌륭한 사람들이 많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 저는 최근에 좀 많이 느낀 게 이제 사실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모태신앙이잖아요. 저랑 비슷한 나이에 개종을 했다거나 뭔가 새롭게 교회를 들어오신 분들의 신앙이 사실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어, 나도.
네, 되게 신기해요. 약간 어, 어떻게 이런 험악한 세상에서 안식과 평안을 찾으려고 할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대단하다고 느낀 분들이 있거든요.
이제 저희가 이제 교회를 다니면서도 이제 다른 사람들과의 그런 괴리도 있고 내 자신과의 그런 신앙의 그런 괴리감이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그럼 그럴 때 뭐 혹시 도움을 받는 그런 도구가 있어요?
저는 이제 선교 봉사하기 전에나 <laughs> 귀환하고 나서나 좀 고쳐야 되는 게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극복하는 게.
음.
약간 봉사를 하면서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분의 정말 참된 종인데 내가 또 실수를 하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약간 그럴 때 좀 많이 힘들었는데 집으로 돌아오고 나서도 뭔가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음.
완벽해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던 게 뭔가 나를 바라봤을 때 힘들었다. 계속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나는 이거를 언제까지 회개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어, 되게
평생 해야 되나?
어, 진짜 너무
힘들겠다.
어.
답답했을 것 같아요.
네.
어.
이거를 아빠한테 한번 얘기를 했는데 아빠 제가 이거를 죽을 때까지 극복하지 못하면 어떡해요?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아빠가 괜찮아? 이러시는 거예요. 너는 인간이잖아. 너가 또 실수를 하면 예수님한테 투정을 좀 부리라는 거예요. 저 또 실수했어요. 또 잘못할 수밖에 없었어요. 좀 봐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봐라 라고 했는데 그게 너무 큰 위안이 되었었어요.
음. 아니,
음.
필요한 말이었나 보다.
근데 아버지께서 그 질문을 받았을 때 되게 행복하셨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리고 나서 좀 괜찮아지는 줄 알았는데 또 실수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이제 지겨운 거예요. <laughs> 내가 언제 그만하는 거야 이러면서 지겨워서 이거 들고 <laughs> 밖에 나갔어요.
네.
그래서 밖에 나가서 이제 이렇게 도서관 걸어가는데 그냥 문득 펼쳤거든요. 엘마서 십이 장 삼십사 절을 보게 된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또 제게 너무 필요했던 구절이었어요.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그러므로 누구든지 회개하고 그 마음을 완악하게 아니하는 자, 그는 나의 독생자를 통하여 자비를 요구할 권리를 얻고 자기의 죄사함에 이르게 되리니 이들은 나의 안식에 들어오리라.
음,
그분의 속죄 덕분에 우리는 회개할 수 있고, 어, 그분을 통해서 자비를 요구할 수 있고 아버지가 얘기했던 것처럼 좀 봐달라고 우리의 죄가 사라지고 결국에는 나의 안식에 들어오게 된다는 말이었는데 계속해서 부족하다고 느꼈던 나였지만 결국에는 제가 집을 나오기 전에 회개를 하고 나갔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내가 그분의 안식에 들어오는 듯한 느낌을 걸어가면서 받았었어요.
음,
지금은 완전히 극복을 했거든요.
어,
그래서 부족했지만 계속 기도를 했고 그래서 속죄의 영향이 저한테 미쳤다고 생각해요.
네.
사실 어떤 말로 인해서 이제 신앙을 좀 붙잡을 수 있었냐라고 이제 자매님께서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근데 저는 회개도 되게 많은 영향을 줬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저는 사랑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거를 사랑하느냐에 따라서 되게 행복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좀 결정적으로 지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제가 선교사업 동안 붙잡고 살았던 말은 사랑을 선택하고 그 선택을 사랑하라는 말이었어요. Choose your love, 네, 그리고 love your choice, 네, 그렇게 있었는데 이제 뭐 선교사로 봉사하기로 결정한 것도 그렇고 이 교회에 남아있기로 한 것도 그렇고 다 제가 사랑하는 것들로 인해서 영향을 받아서 선택을 한 거거든요. 근데 제가 만든 이 선택을 또 제가 사랑하는 게 선교사로 봉사하기 전에는 안 됐었던 것 같아요. 뭔가 좋다고 생각해서 선택한 건데 그거에 대한 선택에는 책임이 따르잖아요. 근데 그것까지 사랑하기엔 너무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런 것이 어려워서 교회를 떠나기로 결심한 사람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뭔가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껴서 떠나간 사람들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저는 그 선택에 대한 책임까지도 사랑하게 되는 그 과정들을 선교사업 동안 계속 실패했다가 다시 도전하고 실패했다가 다시 도전하고 이런 과정을 보면 사실 회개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 그 말을 좀 붙잡고 살았던 것 같거든요. 내가 선택한 거니까 나도 사랑하도록 노력해봐야겠다 하고 또 이제 다시 사랑하게 되면은 그 새롭게 사랑한 것들에 대해서 새로운 선택이 생기고 약간 이런.
어, 약간, 약간 봉니처럼 불어나는 거예요.
네. 네.
음.
신앙이 처음에는 조그만 눈두덩이였는데 이거를 계속해서 내가 노력해서 굴리다 보면은 엄청 큰 눈두덩이가 되잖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저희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해서 꼭 선교 사업을 갔다 온 사람들이 더 훌륭하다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음.
네, 절대 아닙니다. 왜냐면은 선교 사업을 하지 않으신 분들 중에서도 정말 저, 저, 제 자신보다 정말 훌륭한 신앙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다는 걸 제가 많이 봤거든요.
음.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희가 이런 얘기를 한다라고 해서 저희 신앙이 뭐 여러분들의 신앙보다 더 뛰어나다라는 건 절대 아니고요.
음. 음.
그리고 또 이런 영상을 보시면서도 아, 나의 어떤 신앙의 그런 부족함 때문에 어, 그런 괴리를 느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유정자매님 말씀하신 것처럼 신앙이라는 것은 언제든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
음.
음.
자매님이 자매님의 신앙에 대해서 미래의 큰 기대를 가지고 있듯이 모두가 내가 그 신앙의 씨앗을 심기만 한다면은 자기의 신앙이 앞으로 얼마나 더 커질지에 대한 그런 기대감을 얼마든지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을 저는 이 자리를 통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뭐 해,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어, 저는 사실 신앙이 굉장히 어렵지만 또 단순한 거라고 생각해요. 신앙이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들 비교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신의 신앙은 오로지 자신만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주님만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사실 저도 비교를, 비교를 통해서 굉장히 고난의 <laughs> 시간을 많이 겪었던 사람으로서 비교를 하기보다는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신앙을 사랑하기로 선택한다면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런 신앙의 발전을 겪은 경험이 선교사로 봉사했을 때가 많아서 그렇지 사실 청소년 때도 그렇고 귀환한 이후에도 그렇고 스무 살이 된 이후에도 그렇고 제 신앙이 발전할 수 있었던 기회는 제 인생 전반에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신앙의 어떤 발전이나 이런 거에 대한 시간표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다들 저는 희망과 소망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분 덕분에 모든 것을 다 극복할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 덕분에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프라이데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